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나요? 한 주간도 안전하게 잘 지냈지요? 오늘도 기쁜 마음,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쁜 손 어디 있을까? 여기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기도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기쁨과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서 예배 드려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꽥꽥꽥꽥 물오리 줄을 맞추어 엄마 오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물줄 맞추어 엄마 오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물오리 줄을 맞추어 엄마 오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물줄 맞추어 엄마 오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또한 이 시간에는 우리 안에 있는 검은 마음과 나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남을 미워하고 더 가지려고 한 검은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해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하얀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위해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온라인 예배가 길어지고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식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무엇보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가족들을 코로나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금은 예배 처음 시간입니다. 예배의 모든 순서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 비록 아직은 어리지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귀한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이번 달 말씀 따라해 보도록 해요. 준비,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볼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여기는 아브라함의 고향이에요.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가족들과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이곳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집을 떠나는 것은 아주 두려운 일이었어요. 많은 용기가 필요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으쌰, 으쌰. 아브라함과 사라는 짐을 쌌어요. 아브라함은 사라를 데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갔어요. 뚜벅뚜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 길은 멀고 힘들었어요. 하지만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함께 해주셨어요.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도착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땅에 있는 많은 티끌처럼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아브라함이 주위를 보았어요. 땅에는 티끌이 많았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하늘을 보렴. 하늘의 많은 별처럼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아브라함이 하늘을 보았어요. 하늘에는 별이 아주 많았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똑딱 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응애 응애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기뻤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가셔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어요. 저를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참 잘했어요. 우리 찬양하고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 자녀를 품고 함께 기도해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가는 분이셨어요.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일주일의 삶도 지켜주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씩씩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일주일의 삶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에게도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약속 손가락을 색칠해 보세요.